집에 돌아와서도 쉴 틈 없이 부지런히 움직이는 윤영 씨. 닭을 돌보는 일도 윤영 씨의 몫이라는데요.
하고 오늘 야, 도망가지 말고 인사 좀 해라, 인사 좀. 아이, 참, 저 닭들이. 아니, 오늘 알 좀 났나? 어, 났네. 아이고야, 세 개나 났네. 오늘 에바 많이 났는데 애들이. 그럼. 이야, 오늘 뭐 일 인당 한 개씩 났나? 어, 뭐. 꼬꼬야, 고맙다. 잘 먹게. 간데이, 내일 보제이. 엄마. 네. 오, 오늘 닭들이 일 인당 일 마리 났나 봐요. 많이 났죠? 많이 났네. 응. 어.
종일 고생했을 가족들을 위해 서둘러 저녁 준비에 나선 윤영 씨의 어머니. 달걀 요리를 하나 싶었는데 오늘 저녁상에는 닭볶음탕이 오를 모양이네요. 그 사이 윤영 씨는 하루의 고단함을 씻어냅니다.
바람도 좀 안 탔나? 숨겨져 있어가지고 발은 하얗네. 아, 이러고 와서 씻으니까는 아유, 개운하다.
고되긴 하지만 땀 흘리며 일하는 것의 재미를 배우는 요즘입니다.
밥을 빨리 하도록 도와드려야지. 자. 오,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나네요. 우와, 맛있겠다.
배가 많이 고파요?
네. 음.
세수도 안 하고 왜 왔어?
엄마, 씻는 거는 손과 발만 좋게요.
씻는다더니.
지금은 제가 화장을 했거든요.
시골에 농사 지으면 화장할 시간 없어.
엄마, 피부는 아주 소중하거든요.
그래.
제 피부는 제가 지켜야죠.
그건 맞지. 그건 맞는데, 그래, 나중에는 엄마처럼 된단다.
우선은 결혼하기 전까지는 해야죠.
그건 맞지.
<laughs> 식사로 오세요. 응.
어서오세요.
오오오오. 오.
어휴, 한번 먹어보자.
우와.
자, 맛있겠다.
닭다리.
닭다리 당신 거.
닭다리.
당근도 드셔야 합니다. 골고루.
날개 먹어야지.
딸이 거들어서 더 맛있네.
음, 음.
고기 먹고 힘내고 또 내일 또 열일해야 되겠네.
음, 딱 어울리네. 간이 딱 됐다.
뭐지 깝죽하면서 온다.
뭐. 아, 맞다. 내가 아까 전에 잊고 있었는데 아까 문자 왔었는데 좋은 소식 하나 있어요.
뭐가 좋은 소식?
언제?
있잖아요. 봐봐요. 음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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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죠?
음, 오, 후계자 농업으로 선정된 것을 축하드리며 청년 어 후계농이네.
네. 네, 이제 저는 청년 후계농 후계농.
음, 어, <laughs> 아유, 네가 뭐 농사 지을 줄 안다고 그래.
이제 정부에서도 인정한 청년 후계농.
어, 후계농이 개사고 이러노.
청년 창업농이라는데 뭐 한번 해보지 뭐.
응? 창업농?
앞으로는 청년들이 일해야 되는데 젊은 세대가 우리는 밀어줘야지 뭐.
저는 이제 빼박 빼박 빼박.
아유,
합격했으니까 뭐 열심히 해야죠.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지.
아유, 내가 힘들겠다.
보험 하나 들었다고 생각하세요. 든든한 보험.
노후 자금.
강윤영이 보험.
노후
<laughs>
야, 무슨 된 보험 네가 잘, 어? 농사 잘 지가 잘 되면 되지 못 되면 가 보험 그러면 그거는 뻥 보험가.
보험. 보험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보장드리는 강윤영
잘해야지.
에이,
보험. <laughs> 이거 제가 더 많이 발전하려면 아버지 기술이랑 노하우 많이 많이 물려주셔야 돼요.
깨부리지 말고 열심히 하면 내가 다 가르쳐 줄 테니까 그래 열심히 해봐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래, 열심히 해봐.
농부의 길로 한 발 더 다가간 윤영 씨, 앞으로가 기대됩니다.